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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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. 오! 초록색 먹는 거 맞아요? <laughs> 이 동전에 무슨 의미가 있어, 여기? 동전, 동전 뭐가 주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. <laughs> 아, 못 피하네, 못 피하네, 아예. <laughs> 기분 좋으라고? 다른 데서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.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몇 판까지 있죠, 이거? 아무 글이 안 나와. 아, 토리님 다시 오셨어요. 어? 점프 요소가 다르네? 높이가? 점프하면 죽을 만한 곳에 숨겨진 블럭 좀 가능할 것 같아요. 얍. 쟤요? 쟤, 쟤 못 밟아요. 밟으면 죽어요. 아. 요거, 요거, 요거. 근데 요거 점프가 너무 높이 되는데? <laughs> 아, 머리 박는 거 요거요? <laughs> 웃음을 잃었다. 아, 포테이토 헌터님 어서오세요. 초록색 먹어야지 위에 있는 블럭이 밑으로 약간 내려와요. 아, 초록색 먹으면 위에 있는 블럭이 약간 밑으로 내려와요? 아, 아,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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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 근데 그게 제가 유도할 수 있나, 그걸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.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 녹색을 먹어야 돼, 녹색. 반대편에서 먹어야지, 반대편에서. 아, <laughs> 아, 점프하는데 스페이스를 눌러가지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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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녹색을 먹으면 좀 내려온다고요, 쟤네가. 아, 야, 나 뭐했니? 어. 내려왔나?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, 아이고. 예, 맞아, 맞아. 초록색 풀 옆에서 뛰면 머리에 블럭 생기는 거 있어요, 있어요. 분명 있어요. 오야. 아, 근데 그거 만드는 게 쉽지가 않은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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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이런 방법이. <laughs> 아, 내려와요, 내려와요. 맞아, 맞아요. 예, 녹색 먹으면 내려와요. 녹색 먹으면 내려오고. <laughs> 아, 저도 뭔가 있겠, 있겠거니라는 생각을 했는데. <laughs> 밀어내, 밀어내. <laughs> 그냥, 요렇게, 아유. 자, 아예 무시해야 돼, 무시. 녹색을 밟으면 안 돼. 야! <laughs> 무엇 하나 평범하지 않죠. 그걸 알고 오늘 방송을 하기로 한 거죠. 그렇지, 그렇지. 아, 나 좀 쓸데없는 짓 한 것 같다, 느낌이. 전부 동전이 될 것 같아, 뭔가 느낌이. 요거, 요거, 요거 먹으면은 막 동전으로 바뀌고 그러잖아요. <laughs> 아니, 이럴 줄 알았어. 맞아, 전부 동전으로 바뀔 줄 알았어, 내가. 점점 게임을 이해하고 있어요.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너무했다. 아, 못 먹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한 번에 가야 돼, 한 번에. 오, 이거 점프가 안 돼. 아, 곧 있으면 안 되는데. 망했다, 망했다. 이번 망했어. 이것도 망했어. 언제나 마팅님 어서오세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옳지, 좀 더 나가서 이렇게 점프한 다음에 여기서 점프! 한 번 더! 안 돼! 너무 높아서 가늠을 못하겠어요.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를. 아, 별들. 얍. <laughs> 스트레스 안 받아요. 왜 점프를 안 하니? 이거 웃긴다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점프 안 해, 점프 안 해, 점프 안 해. 아니에요. 제, 제 표정은 스트레스 받은 표정이 아닙니다. 저는 항상, <laughs> 아, 이거 아니었지?
으! 중간 왔어요. 왜 체크포인트 왔어요? 아, 불안해. 아, 불안해. 이거 가시, 가시일 것 같아. 야! 아, 나 분명 풀이 가시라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! 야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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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. <laughs> 백이십 번이면 양호한 거 아닌가요? 여기서 그냥 높이 점프해가지고 저기까지 가자. 요렇게, 요렇게. 아, 그럼 빠르네. 가시야, 여기? 아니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체크포인트 왔으니까 괜찮아. 쟤 뭔데? 먹어? 먹는 거야? 자, 많이 왔어요, 많이 왔어요. 오늘의 켠왕인가요? <laughs> 제 왕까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지금 같이 점프했어, 방. 아, 정말 위험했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장난 아닌데. 그럴 것 같아요. 함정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. 함정이 너무 빨리 나왔어, 진짜. 너 같이 점프하잖아. 이 나쁜 놈. 아! 와, 어떻게 사람의 움직임을 이렇게, 이렇게 간파하고 있을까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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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하니, 뭐하니. <laughs> 모든 행동을 다, 다 읽고 있어요. 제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이게 같이 점프한다니까요. 점프. 야, 점프. 그렇지. <laughs> 어? <laughs> 체크포인트 맞아요. <laughs> 함정 아니었어요.
아, 저거 어떡하지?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왜 점프를 못해? <laughs>